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운으로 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별된 상태로 상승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평선들 보면 살짝 횡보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어, 횡보를 벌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제 잭슨홀 미팅 잘 끝났죠. 잘 끝난 관계로 어쨌든 파월이 비둘기적으로 나온 관계로 양봉이 나왔습니다. 양봉이 나와서 기준선에서 살려놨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주가 캔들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주가 캔들 위에서 반등을 했어요. 어, 이게 어떻게 될 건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육십 근처에 있습니다. 오십 밑으로 안 내려가면 되니까 어, 상승세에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다우지수입니다. 아, 다우지수를 보니까 미국 증시가 상승하는구나, 그거를 좀 알 수 있겠네요. 다우지수는 나스닥이랑 좀 다르게 스텝으로 움직입니다. 올라와서 횡보하고 올라와서 횡보하고 지금까지 행적이 그래요. 그런데 이번에 사실 올라가야 될 타이밍인데 올라와서 잠깐 쉬었는데 결국은 고점을 돌파를 했네요. 물론 어, 다우지수는 삼십 종목이라서 조금 대표성은 떨어지지만 어쨌든 다우지수가 상승, 자기 상승 트렌드를 유지하고 있네요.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으로, 과매수권으로 올라갔습니다. S&P 오백입니다. S&P 오백은 다우와 나스닥 중간은 아니고 나스닥에 가깝지만 다우의 성격도 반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도 기준선 깨지 않고 전환선 깬 다음에 거기서 바로 올라섰네요. 그래서 전고점 근처에 있고 하늘색 후행 span을 봐도 큰 문제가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칠십 근처, 뭐 육십오 정도 되는데 아무튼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다우와 비슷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어쨌든 많이 올라와서 얘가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갈 일은 없지만 어쨌든 고점 돌파를 했네요. 어, 알에스아이도 과매수권으로 들어와서 미국 증시는 어, 일단 지금까지는 좀 전반적으로 괜찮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필반지수입니다. 결국은 필반지수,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필반지수가 제일 먼저 조정이 나왔는데 지금도 사실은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주가 캔들 아래에 있어요. 반등이 나왔지만 필반지수가 이번 어, 상승의 주역이기도 했지만 조정의 주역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 저점을 깨지 않았어요. 저점을 깨지 않고 오천사백이십사 여기를 깨지 않고 어, 쌍바닥 짚는 모양으로 반등을 했는데 어, 좀 더 지켜봐야죠. 이제 윗꼬리 달았는데 이벤트는 끝났고 어, 이벤트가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좀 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근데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한다고 치면 시장에서 이걸 싫어할 리는 없잖아요. 어쨌든 어, 상당히 우호적인 쪽으로 흘러가서 다행이긴 합니다.
국채 가격 보면 알겠네요. 미 국채 가격을 보니까 칠에서 십 년물 어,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사실 일치하는 어떤, 어, 흐름이었는데 고점을 사실 또 돌파를 못했어요. 공교롭게도 구십오 달러에서 밀렸는데 알에스아이도 아직 오십 밑에 있거든요. 한번 <laughs> 지켜봐야죠. 이거 월요일날 다음 주에 이걸 돌파를 해야 정상적인 흐름이 될 텐데 뭐 그렇게 되겠죠. 지금도 보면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일치하는 이런 상승 삼각형 모양이니까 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일단 고점 돌파하는 걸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유가입니다. 결국 그 연준이 금리를 결정하는 거는 물가하고 고용인데 이게 사실 석유 가격이 물가를 대표한다고 봐야 돼요. 석유 가격이 안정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물가는 안정인데 뭐 미국은 또 다르겠지만 근데 물가가 좀 오른다고 하는 거는 결국 관세 영향인데 관세는 일시적인 거거든요. 근데 뭐 파월도 그거는 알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저희보다 똘똘하니까 관세는 일시적인 거다. 그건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나스닥입니다. 아, 지표를 봐야죠. 지표를 보니까 엘알에스 R squared 떨어져, 떨어졌고 사실은 이제 R squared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보통은 조금 더 조정이 나와야 됩니다. 어, 그렇지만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oscillator는 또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oscillator 움쭐고 있어서 이건 또 반등을 얘기하거든요. 게다가 캔들이 이십일선 근처에서 강하게 반등을 했어요. 어, 조금 다른 예제를 봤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있으면 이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우호적인, 어, 연준이 제일 중요합니다. 연준 행, 행보가 연준이 중요하니까 그걸 존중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다만 이제 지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stochastic dead cross 상태인데 단기는 골든 크로스 만들었지만 장기를 보면 이미 한번 과열이 해소가 된 다음에 조금 다시 올라온 형국이거든요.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됩니다만 연준을 존중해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 일단은 이십일선 회복했으니까 어, 다행인 거죠. 육십일선까지 가지 않았네요. 그러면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 보니까 뭐 하루 만에 좋아졌습니다. 어쨌든 오 개월 양봉이 사실 또 겹친 것도 사실은 그렇게 썩 흔한 일은 아닌데 어쨌든 겹치면서 상승했는데 오월선이랑 이격은 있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이번 달에는 양봉으로 마무리하더라도 다음 달 또 그 다음 달에는 음봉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델타츠 주봉입니다. 주봉 보니까 우주선이 다 깨졌는데 이번 주 마무리가 됐는데 안 깨진 걸로 나왔네요. 그래서 이건 뭐 다행히 잘 마무리가 됐고 다음 주를 또 지켜봐야 되는데 고점을 돌파하는지 지켜봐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도 뭐 엄청나게 폭등한 건 아니에요. 그냥 반등을 시켜놓은 거지. 다우는 뭐 좀 사실 제대로 상승을 했습니다만 보니까 거래, 뭐 거래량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데 미국 시장은 거래량은 특히 뭐 그렇게 대단히 이펙트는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하락 거래, 바닥에서 거래는 좀 의미가 있는데 어쨌든 거래가 붙으면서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종목들, 이 종목들의 동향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애플이, 어, 상승세를, 근데 뭐 약간 상승했는데 이 정도는 그냥 예의를 갖춘 것 같아요. 전환선 위로 올라온 건 아니고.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고, 애플은 뭐 상승세 유지하고 있는 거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양봉 나왔지만 여전히 하락세에 있는 것 같아요. 알에스아이 과매도권에 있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엔비디아도 양봉 나왔습니다. 양봉 나왔는데 여전히 지표는 그렇고 뭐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올라서면 그게 뭐 상승하는 거죠. 중요한 이벤트는 마쳤으니까 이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알파벳도 올라섰네요. 알파벳도 모양이 좋아졌고 얘는 뭐 하락하는 건 아니었으니까. 아마존닷컴 모든 종목이 다 그런 거겠죠. 일 점 팔팔 퍼센트인데 메타는 그냥 멈췄습니다. 하락이. <clears throat> 브로드컴은 회복을 못했네요. 브로드컴은 회복을 못했고 알에스아이 떨어지고 있고. 테슬라가 반등에 성공했네요. 테슬라가 어쨌든 테슬라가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긴 해요. 아이온큐도 박스권 하단에서 멈췄습니다. 멈춰서 반등을 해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좀 안타깝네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많은 반등을 못했습니다. 인텔이 요새, 요새 주가가 좀 수상하긴 해요. 예, 벌떡벌떡 움직이는데. 에이엠디도 그거랑 똑같네요. 브로드컴이랑 똑같이 뭐 그닥 기준선을 회복하진 못했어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냥 갭 상승한 뒤로 그대로 유지하고. 그러면, 어, 음, 엠에이씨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이씨디, 나스닥 엠에이씨디 보니까 뭐, 뭐 시그널선이 엠에이씨디 값이 떨어지긴 하는데 어쨌든 이번에 양봉 나왔거든요. 그럼 기존 추세를 유지할 수 있겠다 생각은 들어요. 기존 추세, 일단은 기존 추세, 그러니까 이십일선이 완만하게 항보하면서, 횡보하면서 유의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일단, 일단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어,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확실시되니까 그런 거에 맞춰서 행동하는 게 맞겠죠.
조금 그러면서 이게 뭐 여기서 예를 들어 뭐 슈팅이 나오거나 그러면 뭐 좀 짧아질 수 있는데 일단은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다우지수는 자기 정상적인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이 급등하다가 사실은 계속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냥 이벤트 앞두고 쉬었다가 올라가는, 올라갔다가 좀 쉬겠죠. 그러고 나면은, 어, 조금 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때부터는 또 횡보를 할 텐데 그때는 나스닥의 타임이 오겠죠. S&P 오백입니다. S&P 오백은 엠에이씨디 뭐 계속 떨어지고 있긴 한데 이게 추세긴 추세예요. 어, 아무튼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엠에이씨디가 뭐 문제가 생겼다 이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고 그냥 기존 추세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뉴욕 지수는 엠에이씨디 골든 크로스 상태고 좀 올라섰죠. 올라섰고 필반지수입니다. 필반지수가 저 필반지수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저점은 살려놨습니다. 저점 살려놨고 엠에이씨디도 하락이 멈췄고 그래서 결국은 일단은 기존 추세 그거를 그대로 유지한다 이렇게 보는 거 맞는 것 같은데 필반지수가 어떻게 될 거냐, 그거는 필반의 기존 추세는 횡보거든요. 이게 그게 문제예요. 나스닥은 기존 추세 올라오던 건데 필반지수는 횡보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죠. 필반지수가 과연 상승으로 갈 수 있느냐. 이건 동력이 나와야 되는데 이 정도 금리 인하로 상승할 수 있을까? 뭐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쨌든 시장 상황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이걸로 마칠게요.